드디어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저기 보이는 실버클라우드를 타고 완도에서 제주도로 갈 예정입니다. 밥을 먹고 어, 저는 미리 예약을 했기 때문에 네, 저기 매표소 가서 선적 확인서를 받았어요. 네, 선적 확인서만 받고 어, 두 시 반 배인데 지금 바로 선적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바로 선적하라 그래서 지금 열두 시거든요. 네, 어, 두 시간 반 전부터 선적이 가능한가 봐요. 네, 선적하러 가라 그래서 지금 차를 선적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면 지금 차가 한 대씩 선적을 하고 있죠. 네. 화물차가 많아요. 화물차가 많고 제가 그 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선적을 하러. 우와, 드디어 들어갑니다, 여러분. 드디어 들어가요. 오, 니로가 배에 들어갑니다. 제 니로가 보고 이 층으로 올라가래요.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어, 너무 신기해. 제 차를 실버클라우드 이 층에 대놓고 이제 내려갑니다. 네, 실버클라우드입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도와드릴게요. 반대편 복도 가셔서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오천삼백일 호. 여기가 제가 묵는 삼 등실 오천삼백일 호입니다. 구명조끼 넣는 데 있고 각자 보관함이 있는 것 같아요. 티비도 있고. 어, 제가 좋아하는 정상회담을 하고 있네요. 어, 신발장. 바닥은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제 객실 삼 등 객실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앉아서 엎드려서 일을 좀 하다가 한 삼십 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삼십 분 정도만 하다가 이제 한숨 자려고요. 아, 샤워실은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화물기사 전용이라네요. 아, 샤워는 못 할 것 같고 한 삼십 분 정도 일하다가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차 선적했던 곳으로 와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삼 등 객실도 너무 편하네요. 아, 네, 안방처럼 푹 잤어요. 푹 잤어요, 진짜. 아, 정신없이 잤네요, 진짜. 되게 꿀잠 잤어요. 두 시간 동안 되게 꿀잠 자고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제주도에 도착했네요. 과연 밖으로 나가면 이게 제주도겠죠? 아, 제주입니다, 제주.
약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지금 아침 온도 십삼 도네요. 아, 역시 코로나 때문에, 예, 자동차도 방역을 하네요. 아, 나 세차! 세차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그래도 방역은 해야죠. 으아, 자, 이제 갑니다. 함덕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주도의 아침이에요. 아, 제주도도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벚꽃이 많이 폈네요. 아, 새벽이라서 창문을 열었는데, 아, 피톤치드. 공기 너무 좋아요. 음, 새소리도 엄청 좋죠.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저기 입구에도 큰 주차장이 있는데 저 입구 주차장보다 네, 더 좋은 view가 있는 주차장이 있다 그래서 글로 한번 가보려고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마 서우봉 근처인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서우봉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아, 돈드림 가든 옆 주차장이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돈드림 가든이네요. 어딜 얘기한 거지? 아, 여기 얘기하는 건가? 아, 여길 얘기하는 건가 보네요. 여기 한 번만 더 보고. 아, 아니네요. 저기는 돈드림 가든 전용 주차장. 아, 여기구나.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비박하시는 분들, 차박하시는 분들 같은데 여기 계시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좋네요. 여기서 차박하면 아침에 해 뜨면 바로 보이겠네요. 네, 도착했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조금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충 매트가 이렇게 클 줄 몰랐네요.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게 되는군요. 그러면 이제 이 안에서 한숨 자겠습니다. 지금 몇 시지? 아, 여섯 시 반인데 한 세네 시간 잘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세네 시간이라도 좀 자볼게요.
짜잔. 자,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충 매트를 깔았고 그 위에 집에서 가져온 이불 덮고, 네, 이렇게 쿠션을 베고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일인데요. 네, 딱 맞습니다. 딱 맞아. 네, 충분합니다. 와, 바깥 뷰. 와, 보세요. 아, 대박이죠? 아, 함덕해수욕장 여기 오토캠핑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짜란. 와, 끝장납니다. 아, 이게 차박의 매력이군요. 아, 처음 해보는 차박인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화장실을 가야 돼요. 화장실이 어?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한적함 진짜 힐링되네, 힐링돼. 어, 저기에 샤워실이랑 탈의장이 있네요. 어, 샤워실이랑 탈의장이 되게 가까이 있으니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네, 개수대도 있습니다. 어, 여기서 밥을 해 먹거나 설거지 같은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화장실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네요. 아, 니로가 대박인 게 은근히 천장이 높고 안이 굉장히 넓어요. 슈퍼 싱글 침대 정도? 백팔십이 딱 누워있기 딱 좋고요. 너무 편하게 잘 잤습니다. 저는 근데 일을 해야 돼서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 층도 있어요. 음, 여기가 괜찮은 곳이네요. 네. 바다뷰. 아, 좋습니다. 제주.
자, 낮에는 커피숍 가서 일을 하고 왔어요. 네. 어느덧 저녁 일곱 시가 됐어요. 가서 일을 마치고 이렇게 비치 의자를 꺼내서 바다를 보면서 쉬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좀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남도라서 그런지 네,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일몰이 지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파도 소리도 그렇고 힐링이 되네요.